안녕하세요. 복음 안에서 행복한 교회 드림교회입니다. 오늘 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6월입니다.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변화는 불편하지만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새로운 통로입니다. 소망과 기도 속에 복된 6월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아버지 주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속에 모든 아버지들이 영육간에 강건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교회 학교를 졸업하는 모든 학생들을 축하드리며 수고하신 부모님들과 전도사님, 선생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지난주에 열린 39차 연회에서 이종구 목사님께서 준회원 안수를 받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번 연회에서 정영희 목사님은 하와이에 있는 에바비치 UMC로, 이종구 목사님은 히스페리아 UMC 담임 목사로 파송을 받으시고 우리 교회는 최요셉 목사님이 파송을 받으셨습니다. 지난주 장로 권사님을 추천하는 투표에 적극 협조하셔서 모든 분들을 통과시켜 주신 성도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신찬 장로님과 권사님들은 7월 16일 일요일에 있을 직제고시를 치르셔야 최종 통과가 됩니다. 오늘 주일 친교는 아버지 날을 기념하며 총여성교회 임원들께서 수고해 주십니다. 아름다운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일부 반주자를 찾습니다. 문의는 사무실에 해주시기 바랍니다. 드림트리 서머캠프가 내일 오전에 시작됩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문의는 안주영 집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름 성경학교가 6월 21일 수요일부터 24일 토요일까지 대면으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 12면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첼리스티 어린이 합창단 제7회 정기 공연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2023년 여성교회 선교학교 미션 U가 7월 14일 금요일과 15일 토요일까지 아주사 퍼시픽 대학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대로 살기라는 주제로 열립니다. 문의는 김영매 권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영혼 구원과 성도들의 비즈니스, 건강, 환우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 성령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교회, 드림교회입니다.